네, 한국의 와인들 중에서 화이트하고 로제는 좋은데 레드가 좀 부족하다라는 편견들을 많이들 갖고 계신 것 같아요. 이번에 소개해드릴 와이너리의 와인을 드셔보신다면 그런 편견이 충분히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김천의 그 수도산 와이너리의 크라테 와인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크라테 와이너리의 백승현 대표님하고 비채나 그 레스토랑의 노태정 소믈리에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예, 이번에 또 큰 수상을 여러 개 하셨다고, 네, 축하드립니다.
아이, <laughs> 아이, 감사합니다.
수도산 와이너리를 간단하게 소개해 주시겠습니까?
수도산 와인은 해발 500고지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 청정 지역에서 산물으로 레드 와인과 로제 화이트 네 종류를 제조하고 있습니다.
수도산 와이너리는 저도 자주 가는 곳인데요. 구미김천에 내려서 1시간 동안 또 차를 타고
음,
예, 예,
올라가야 돼서 그만큼 청정 지역이기도 하고요. 산 위에 위치하고 있어서 일교차가 큰 곳이라 포도 재배하기 아주 적합한 곳이라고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예.
노태정 소믈리에님은 한국와인 소믈리에 대회에서 우승자이시기도 하시고 작년에 우리가 진행했던 고메위크 페스티벌에서 크라테 와인을 또 같이 소개해 주셨죠.
네. 네. 예, 맞습니다.
네, 그 고메위크 페스티벌 좀 간단하게 얘기해 주시겠습니까?
작년에 진행했던 한국와인 구메이크 페스티벌, 네. 굉장히 이제 여러 와이너리와 또 이제 여러 다이닝 레스토랑에서 같이 이제 협력을 해서 참여를 한 굉장히 의미 있는 그런 행사였다고 생각을 합니다. 특히 같이 이렇게 했던 크라테 와인들이 반응이 상당히 좋아서 참여를 했던 저 또한 굉장히 좀 아주 보람차고 또 좋은 또 매출로도 이어지는 그런 결과가 있었습니다.
네, 비체나 레스토랑은 또 이렇게 미슐랭 스타도 있고 굉장히 비싼 코스로도 유명한데 크라테 와인이 그럼 코스 중에 그 하나로 페어링이 됐던 거죠?
아, 네네. <laughs> 예. 네. 예. 네, 저희 비체나 같은 경우에는 페어링으로 진행을 했는데, 일단 저희는 코스로만 이제 구성이 되어 있고 그 각각 메뉴에 어울리는 와인 페어링 메뉴가 가장 또 인기가 많습니다.
네. 네.
그래서 거기에 자연스럽게 우리 크라테 와인을 접목을 시켜서 가장 그 코스의 중심인 메인 메뉴에 맞춰서 크라테 레드 와인을 매칭을 한 바 있습니다.
네. 크라테 와인에 대해서 노소믈리에님 좀 칭찬을 해주신다면?
네. 예.
크라테 와인은 우리나라 한국의 레드 와인의 편견을 깨는 퀄리티가 굉장히 높고, 그리고 밸런스 또한 좋고, Blind tasting으로 한다면 유럽의 좋은 그런 와인과 거의 대등한 수준으로 그렇게 느낄 수 있을 만큼 너무너무 그 완성도를 자랑을 하는데요.
네. 네.
저 또한 한국 사람으로서 이렇게 좋은 레드 와인을 만들어주시는 크라테 와인의 백성현 대표님께 감사한 마음이고요.
네.
아유, 아유, 너무 과찬이시네.
<laughs> 크라테라고 하는 이름 자체가 조금 낯설게 느껴지는 분들이 많은데요.
<laughs>
네이밍에 대해서 좀 설명을 해주시겠어요?
크라테는 원래 로마어입니다.
네.
그 화산, 저희 지형이 화산 분화구 지형이다 보니까, 예, 그래서 이제 원래는 영어로 하면 C로 시작하는데 제가 우리 한국 코리아라 그래가지고 K로 바꿔서 이제 한국 술이다.
아, 화산 분화구. 네. 네. 크레이터. 네. 아, 예, 예. 네.
그래서 이제 K를 붙여서 크라테라고 명명했습니다.
예. 크라테 와이너리에 생산하는 와인은 네 종류죠.
예, 네 종류, 예.
네. 화이트, 로제, 그 다음에 레드가 semi-sweet가 있고 드라이가 있고.
드라이가 있고.
화이트부터 간단하게 소개를 좀 해주시겠어요?
화이트는 지금 이제 일본 품종의 레드네스쿨, 그리고 그 비싼 사인머스켓,
네. 네, 샤인 머스켓.
<laughs>
리슬링 세 가지 블렌딩한 겁니다.
리슬링.
저거는 이제 디저트 와인으로 sweet하게 드시면 시원하게 좋고, 로제 와인은 제가 개발 품종입니다.
네. 네, 네. 네.
지금 저거는 10년 만에 원래 첫 출시인데 산미가 두드러지고 아주 모든 음식에 잘 어울립니다. 그리고 레드 와인은 이제 드라이하고 semi-sweet 두 가지가 있는데, 저희들은 바로 수확을 안 하고 한겨울에 그 첫서리가 내리고 나서 이제 포도가 좀 쭈글쭈글해지면 그때 수확을 해서 와인을 만들고 있습니다.
네, 네.
그러니까 산물의 산미도 어느 정도 잡히고 이렇게 부드러워지고 밸런스하고 그런 게 모든 게 맞더라고요.
그래서 크라테는 한국의 아마로네라고도 불릴 정도로 집중도와 굉장히 높은 것으로 알려져 있고요. 그리고 출시를 몇 년 정도 있다가 하시죠?
3년 숙성을 하고 병 숙성을 6개월 이상 시킨 후에 출시하게 됩니다.
네. 네네. 지금 빈티지가 2017년이네요.
2017. 예.
네. 얘기를 하니까 안 마셔볼 수가 없어요. 네, 그렇습니다.
<laughs>
우선 드라이부터 한번 드셔보실까요?
드라이. 예.
네. 네, 빈티지가 2017이고요.
예.
네, 알코올 도수는 11.5도.
11.5, 12. 예.
네. 아, 역시 맛있습니다. 네.
약 4년 정도 된 와인이죠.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색상이 아주 선명한 루비 컬러를 보여주면서 아주 맑고 깨끗한 그런 외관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향에서는 fresh한 그런 과일의 아로마와 함께 또 숙성된 그런 과일 아로마가 동시에 나오면서 굉장히 좀 폭넓은 그런 과일 아로마의 이 스펙트럼을 보여주고 있고요. 그리고 맛에서도 적절한 산미와 그리고 중간 정도 되는 무게감.
네.
Blind tasting으로 마시면 프랑스의 꼭 람브론 쪽의 와인을 연상케 하는 그런 굉장히 좋은 예, 퀄리티를 보여주는 와인인 것 같습니다.
네네. 농축된 맛하고 또 fresh한 맛이 공존하는 굉장히 지금 어떻게 보면 조화롭게
음,
예.
밸런스가 잘 맞는 상태인 것 같아요.
네.
어떤 음식이랑 매칭하면 좋겠습니까?
이걸로 한우 육회랑 또 이게 대상을 <laughs> 받아가지고 한우 육회랑 일단 매칭을
육회. 아, 예, 네.
음,
하고 등심하고 먹으면 안 좋겠나 싶습니다.
네. 네. 와인이 또 이 탄닌이 굉장히 좀 부드러운 느낌이 있어서 등심도 좋지만 좀 더 부드러운 그런 육질을 보여주는 안심이랑도 굉장히 좋은 매칭 보여줄 것 같고요.
네. 예, 예.
그리고 또 이제 보통 우리가 남부론 쪽의 와인을 떠올리면 늘 우리나라의 그런 불고기?
네, 불고기.
네네네. 약간 향신료가 많이
예, 예.
예.
들어가 있는?
그쵸.
네네.
예. 불고기랑 드시면 정말 잘 어울릴 것 같습니다.
우리나라 와이너리들도 빈티지 구별을 많이 하기 시작했습니다. 크라테도 대표적인 경우고요. 말씀하신 대로 육회가 굉장히 잘 맞을 느낌이
예.
음.
들고요. 저는 개인적으로는 사실은 또 돼지 껍데기 요리라든지
어,
예, 그것도 맞아요.
이런 부분에서 콜라겐 같은
네.
예,
거하고 굉장히 잘 맞는 느낌이 들 것 같고요.
음.
세미스위트도 한번 tasting 해보도록 하죠.
네.
예.
네.
저는 자주 말씀드렸지만 semi-sweet라고 얘기하지 마시고요. 미디움 드라이라고 얘기했으면 좋겠다라는 얘기를
드라이.
음.
좀 많이 드렸습니다. 왜냐면은 semi-sweet라고 하면은 그냥 인식에 sweet라는 말이 들어가면 달다 느껴지긴 하는데 달지 않거든요.
달다.
약간 미디움인데 조금 잔당이 남아있는 정도인데 오히려 body감이 훨씬 더 이렇게 묵직하게 느껴지는 부분은 훨씬 더 좋은 것 같아요.
음. 마찬가지로 이제 굉장히 좀 넓은 스펙트럼의 아로마를 보여주는데 좀 더 뭐랄까 좀 더 fresh한 느낌이 더 느껴지는 것 같아요.
네. 예.
네, 소장님 말씀하신 것처럼 아무래도 당도 이런 감미 때문인지 좀 더 무게감도 더 예, 묵직하게 느껴지고요. 이 기분 좋은 감미가 한국 음식이랑 너무 잘 어울릴 것 같고요. 육류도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좀 명절 음식이랑 드시기에도 예, 상당히 좋은 그런 페어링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네네.
우리 지역의 지뢰 흑돼지.
지뢰 흑돼지. 예, 네, 네.
지뢰 흑돼지 석쇠 불고기랑 딱 어울리더라고요.
네.
네, 너무 좋을 것 같네요.
저는 개인적으로 요 semi-sweet는 약간 당분이 남아있기 때문에 좀 간장 소스가 베이스가 된 음식들,
음,
예,
우리나라 갈비찜이라든지 이런 음식들하고 아주 이렇게 찰떡궁합이라고 좀 생각이 들고요.
음,
크라테는 빈티지에 따라서도 굉장히 구별을 해서 마시기 때문에 크라테 와인 드실 때는 빈티지와 또 숙성 정도에 따라서 반드시 음식을 잘 매칭해서 드셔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예, 구별이, 예.
그리고 저는 이 두 와인은 그러니까 2017년 빈티지는 아직 지금 먹는 것보다 한 2, 3년 더
2, 3년 후에.
음,
있다가 먹으면 훨씬 더 어떻게 보면 숙성된 그런 취를 느낄 수 있을 것 같아요.
<laughs>
지금 재고가 많이 없으시죠? 네.
아, 많이 했습니다.
<laughs> 예, 대표님 와이너리 찾아가면은 와인도 tasting 할 수도 있고 찾아가는 양조장도.
<laughs> 원래부터 출시했습니다.
네.
예, 예, 이번에 지금 찾아간 양조장 그걸 하면서 지금 좀 어수선합니다. 지금 공사 중이라 가지고.
아, 예, 네.
예, 지금 가면 이제 체험장 거의 다 됐고 이제 와인바를 지금 새로 했거든요.
네.
와가지고 와인도 먹고 좀 즐길 수 갈 수 있게끔 힐링할 수 있는 공간으로
네. 네네.
음.
5월 달부터는 오픈할 것입니다.
아, 예.
그때 오시면은 와이너리를 또 구경하고 뭐 농원도 투어를 하고 그리고 수도산에 반달곰도 재수가 좋으면 볼 수가 있습니다.
반달곰 보면은 위험한 거 아닙니까?
반달고. <laughs> 보면 안 되는 거 아닌가요?
<laughs>
아이, 옵니다.
<laughs>
소믈리에님께 한마디 여쭤보겠습니다.
네.
후배 소믈리에들이 많고 이제 또 대학에서 강의도 하시는데 한국 와인을 좀 소개를 해주신다면 어떻게 말씀을 해주시겠습니까?
예. 네네. 예. 요즘에 이제 와인에 좀 관심을 갖고 계신 분들이라면 한국 와인에 대한 이야기는 한 번쯤은 다 들어보셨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 만큼 최근 들어서 이 한국 와인의 그 품질이 굉장히 많이 발전을 했잖아요. 만약에 예전에 몇 년 전에 한국 와인을 대할 때에는 뭔가 애국심으로 우리가 대했더라면 지금은 정말 하나의 그 와인의 수많은 카테고리 중에 하나로서 이제는 확실히 자리를 좀 잡지 않았을까 생각이 듭니다.
네, 하나로서.
그래서 한국 와인에 대한 관심, 우리 소믈리에들이 먼저 조금 좀 더 많이 홍보해 주시고 관심을 계속해서 지속해 주신다면 또 한국 와인이 또 세계로 그렇게 또 뻗어 나갈 수 있는 그런 바탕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예.
예, 노태정 소믈리에님은 또 한국 와인으로 다이닝도 여러 번 진행도 해주셨고 정말 저도 인상적으로 이 와인과 또 이 음식에 잘 맞는 새로운 해석을 해주신 게 정말로 한국 와인 대표 주자다라고 얘기할 수 있을 소믈리에라고 생각합니다.
음.
크라테 와인도 계속 아껴주시고요.
아유, 아유, 고맙습니다.
네. <laughs> 그리고 저희가 다른 기회에 또 노태정 소믈리에님
<laughs>
네.
일하시는 비채나뿐만 아니라 여러 군데에서 한국 와인을 또 만날 수 있는 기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나와주신 두 분
네.
네,
감사드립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네.